2022년 12월 7일 다니엘 후아유 기도입니다. 어제 밤에 기도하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요새는 너무 힘듭니다. 인도하심을 따라 하는 축사가 1시간 정도로 계속하는데 매일 아침에 거의 일어나지 못합니다. 주님, 뒤늦게 올라온 방송을 들으면서 제가 나태해졌고 일어나지 못하는 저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런데 이 죄 씻는 이 축사를 매일 하다 보니 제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컸음을 더욱더 느낍니다. 육체의 한계를 느낍니다. 부서져서 나오는 것들을 느꼈는데 오늘 방클 목사님께서 그것들이 그 안에서 잘게 조각조각 부서져서 나와서 침과 거품으로 나온다는 그 말이 제 느낌이 맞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의 죄가 얼마나 컸으면 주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셔서 저를 다 토해내고 거품을 내게 하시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이 감당할 수 없는 큰 구렁이. 주님, 저는 제 죄를 압니다. 정확히 알고 어떤 영인지도 정말 정확히 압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히브리어를 굳게 꽂고 자고 히브리어로 필사를 하고 히브리어를 선포를 하고 정말 히브리어의 위력을 파워를 제가 실상으로 임상하여 언젠가는 크게 모든 은사님께 말할 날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히브리어 기도꿀 이제 열심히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나태하고 너무 피곤하여 들어가지 못했던 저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죄악에서 치를 떨며 아버지 듣지 않고 보지 않고 말하지 않으려 노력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제가 사랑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